저 여자가 당신이 말한 백영서란 여잔가?
이리 물러나주세요. 물러나주세요.
그제까지만 해도 나랑 만났었는데.
그때 스토킹을 당하고 있다고 했다고요?
에, 그 컴퓨터 마우스가 저절로 움직이면서 자꾸 이상한 음악 틀고 사진 보내고 괴롭혔다고 했었거든요.
그런데 백영서는 왜 취재한 거예요? 스토킹 때문에 취재한 건가?
스토킹 때문은 아니었고요. 신효정 일주기 특집 기사 준비하는데 백영서 씨 코멘트 따고 싶어서 연락했었거든요.
백영서 씨가 신효정과 관련이 있었나요? 왜 취재를 한 거죠?
신진효라고 그 신효정 성접대 루머 퍼졌을 때 신효정에게 진실을 요구하는 모임의 운영자였거든요. 아까 그 벽에 남겨진 낙서들 아무래도 악성 댓글 같지 않았어요? 설마 그것 때문에 백영서 씨가 죽은 건가요?
그만 돌아가셔도 됩니다. 협조가 필요하면 다시 연락드리죠.
트루스토리 인터넷 신문인가?
왜요? 뭐 인터넷 신문이라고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? 이래봬도 인터넷에선 꽤 잘 나가는 신문사거든요.
재밌겠네. 열심히 해봐요.
에?
근데 사건 수사 끝날 때까진 이 사건에 대해서 함구해주세요.
노트북이 안 보여요. 범인이 가지고 간 모양이에요.
백영서가 당한 스토킹 원격 조종이야. 해킹당한 것 같은데.
어디서 어떻게 악성 코드가 들어왔는지 알아낼 방법이 없어요.
두 사람 이 사건 현장 제일 먼저 발견했다고? 신효정 놀이 동영상 수사 중 아니었나?
신효정 놀이 동영상을 수사하던 중에 여기 IP가 확인돼서 왔다가 시신을 발견했습니다. 보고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.
유경희님 말씀도 일리가 있는데요. 뭐 나중에라도 보고하면 되는 거잖아요.
하나 더 건의할 사항이 있습니다. 피해자는 사망 직전에 사이버상으로 스토킹을 당하고 있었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. 이건 사이버가 기반이 된 살인사건입니다.
유경희님 말씀도 일리가 있는데요. 현장 수사에 뭐 제가 하면 되는 거고.
야, 넌 유강미가 얘기하면 다 일리가 있냐?
일리 있는 말씀만 하시니까.
야, 이걸 확 씨. 야, 뻘짓. 넌 디지털 증거물들 가지고 본청으로 들어가. 야, 일리! 너는 동네 사람들한테 탐문수색 해갖고 다 조사해갖고 오고 이 근처에 있는 CCTV 다 확인해서 가지고 와. 알겠어? 그러니까 이 동영상을 올렸다는 팬텀 0308 저 사람을 쫓아갔는데 다른 여자가 죽었다.
네.
저 사람 신원 확인됐어?
얼굴밖에 정보가 없어서 아직 신원 확인이 힘들 것 같습니다.
변상호.
네.
저 여자 얼굴 몽따주 따서 일선서 돌리고 그 실종자 명단 신원 미확인 시신들하고 얼굴 대조하라고 해.
네, 알겠습니다.
지금! 지금 지금 지금!
네, 저 부검 결과 나왔습니다. 네. 뭐 사인은 저희 예상대로 그 목졸림에 의한 질식사고요. 그 손 크기로 봐서는 남성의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 뭐 사망 추정 시간은 여기 이틀 전 19시에서 22시 사이로 추정되고요.
이틀 전이면 5월 30일 말이에요?
예, 그런데요.
왜?
이 신효정 놀이 동영상이 올라온 시각이 이틀 전 밤 10시 반이에요.
아, 근데요?
야, 그렇다면 백영수를 죽이고 다른 여자의 얼굴이 합성된 동영상을 그 여자 집에서 올렸다? 그 동영상 올리려고 그 여자 집에 갔다는 거야? 야, 뻘짓. 그게 말이 되냐?